바로 이 노동당 팔 차 당대회가 지난 오 일부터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어제까지 해서 육 일차 회의 내용, 회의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 방금 전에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한 내용을 보면 매우 충격적인 뉴스가 나타났어요. 역시 김정은이는 이게 피를 잘못하고 난 것 같습니다. 뭐 이 김일성이도 자기 동생 숙청했죠. 어, 그, 그렇지만은 김정일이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런데 이 김정은이는 좀 더 심한 것 같습니다. 아, 자기 이복 형을 갖다가 어, 말레이시아 공항에서 이 독가스로 이 암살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육 차, 팔 차 당대회 육 일차 회의 내용, 어, 이 보도 내용을 보면 결국 김정은이가 자기 여동생 김여정이를 숙청한 것 같아요. 꼭 숙청이 뭐 목숨을 끊는 것이 숙청의 최고, 최종적인 단계지만은 중요 권력에서 제거하는 것도 사실상 넓은 의미의 숙청이 아니겠습니까? 정치적으로 일단 다시 한번 제거가 됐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노동당에서 어, 결정된 내용, 중앙통신 보도 내용을 보면 두 가지가 우선 큰 의미가 있어요. 먼저 하나는 예, 김정은이가 이제 국무위원회 위원장 있잖아요. 제일 위원장이었는데 이거를 갖다가 당 총비서로 어, 추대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난 십육 년도 당대회에서 없앴던 비서체제를 오 년 만에 다시 부활했다. 그래서 이제 위원장 직제가 총비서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김정은 총비서, 우리가 이렇게 불러야 될 것 같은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아마도 제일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이제 내가 그 단순한 위원장이 아니고 어, 김일성이하고 똑같은 김정은이를 만나는 거를 내가 추진하겠어. 그래서 사 차 남북 정상회담 하는 건데 이것은 일, 이, 삼 차하고는 다른 정상회담이야. 이렇게 하면서 이제 홍보의 가치를 더 올릴 수 있는 소재를 김정은이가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기분이 안 좋다는 말씀을 먼저 어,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예, 김정은이한테 그렇게 신임을 받던 승승장구하던 김여정이 예, 하노이에서 이천십구 년, 벌써 이제 뭐 재작년이 됐네요. 이천십구 년도 이월 말에 회담이 이제 실패로 끝나가지고 김여정이가 어, 한 대달간 이 조용히 근신하는 기간을 가졌어요. 어, 그러다가 다시 부활됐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정치국 후보위원이라는 자리까지도 올라갔어요. 그런데 이번에 정치국 후보위원 자리 뺏겼습니다. 그리고 또 당 부장 명단에도 올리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요직 자리는 다 예, 날아간 거나 마찬가지죠. 제가 그래서 이번 팔 차 당대회 보도 어, 이 제가 분석을 해드리면서 김여정이 이, 자리에 앉은 걸 보니까 이번에 상당히 정치적으로는 에, 권력을 많이 뺏긴 것 같다. 일 차 제가 분석을 해드린 바 있는데요. 저의 분석이 맞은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이것은 뭐 중앙통신 공식적인 보도니까요.
대신에 김여정이가 빠지는 대신에 김여정이 항상 쌍벽을 좌청룡 우백호 할 때 김여정과 한쪽에는 조용원이가 작년 사월 달에 내내 아프다고 할 때도 둘이서 측근 아주 밀착 수행을 한 정황들이 많이 노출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조용원이가 그 자리를 껴차고 올라갔어요. 조용원이는 무려 상무위원회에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상무위원이면 대단한 자리입니다. 올라갈 때까지 다 올라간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우리식으로 따지면은 한 뭐 총리까지 올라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 조용원이가 상무위원회에 들어가면서 빠진 사람이 누구냐면 박봉주요. 사실상 박봉주는 벌써 제거됐어야 되는데 예, 많이 좀 봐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박봉주 자리에 조용원이가 상무위원으로 들어갔고, 그리고 김여정이가 빠졌고, 그리고 최선희도 또 이, 많이 약화됐어요. 최선희도 당 중앙위 위원에서 후보위원으로 강등됐고, 리선권이는 외무장관이죠. 외무상. 후보위원 자리를 간신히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대남 라인이 또 많이 힘이 빠졌어요. 예, 대남 라인에서도 아주 인물 교체가 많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대남 담당이었던 장금철 통전부장, 굉장히 센 자리예요. 옛날에 김영철이가 하던 자리가 통전부장 자리인데 장금철이도 부, 어, 부장단 명단에서 빠졌어요. 그리고 또 이 김영철이 대남 이, 이 강공 전략의 최정점에 있던 어, 컨트롤 타워였었는데, 김영철이가 대남 문제를 전반적으로 다 다뤘잖아요. 그래서 작년만 하더라도 이 폭파시키고 어, 연락사무소 이럴 때 김여정이하고 같이 쌍벽을 이루면서 대남 대미 강경 메시지를 냈던 사람이 김영철인데, 김영철이도 당 비서에서 탈락하고 부장 이름만 지금 올려놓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 대남 라인들이 말하자면 너무 연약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대남 정책을 유화적으로 끌고 가려고 이, 사람, 이 강경파들을 뺐겠습니까? 더 초강경 노선을 걷, 걷기 위해서 강경했던 김영철이를 빼버린 것이고, 그리고 또 대남에서 이 김여정이가 얼마나 강경했어요. 연락사무소 폭파해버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김여정이를 또 빼버리고, 그래서 김여정이는 사실상 어, 이 영원한 숙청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일종의 에, 이것도 어, 김정은이가 그만큼 체제 기반이 굉장히 와해되고 이완되고, 그러니까 위기 징후가 노출되니까 김여정보다 더 센 사람을 앉히기 위해서 김여정이를 정치국 후보위원회에서조차도, 그리고 부장 이름에서조차도 다 빼버렸다. 이 엄청난 권력 구도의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김정은이에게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단순히 건강 차원에서 뿐만 아니라 권력 투쟁적인 측면, 그 다음에 권력의 불안한 징후, 체제 이완, 체제 와해, 여러 가지 급변 사태의 가능성을 상정하면서 문재인 정권이 다뤄야 되는데, 문재인 정권은 그럴 능력도 의사도 아무것도 준비도 안 돼 있는 사람이다.
청와대에 그야말로 김정은이의 애완견 역할하는 사람 앉아있죠. 국정원에 또 애완견이 또 하나 앉아있죠. 통일부 장관도 김정은이의 애완견이 앉아있죠. 이거, 이런 사람들 가지고 무슨 대북 정책을 하겠습니까? 이거는 지나가는 어린애도 지금 문재인 정권보다는 아마 대북 전략을 더 잘 할 것 같아요. 지금 초등학, 중학생만 되더라도요, 김정은이가 누구인지 문재인이가 누구인지 다 알아요. 기가 막힌 현실이 대한민국 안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무기면에서 이번에 당 대회에서 열렸던 어, 이, 이 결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제가 초보적인 분석을 이미 해드렸지만은 이 사상 초유의 일들이 너무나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 무력 증강면에서, 이 핵 무력 증강면에서 말이죠. 먼저 이 핵무기 면에서 어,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 김정은이가 미국의 공격을 받으면 그대로 어, 죽을 것이다. 어, 왜냐하면 미국의 엄청난 핵 위력에 남아날 수가 없잖아요. 이건 비교가 안 되니까. 이건 뭐 이 어린애하고 뭐 그 아주 성인하고 정도까지 차이가 나요. 예, 그보다 더 큰 차이가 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이 핵 위력의 열세를 그야말로 갭을 넘기 위해서 김정은이가 육성으로 지시한 사상 처음 뭐냐면 전술 핵무기를 개발 발전시키라는 걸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소형화 경량화를 추진해라. 이거를 갖다가 직접적으로 당대회에서 밝혔어요. 그리고 또 아이씨비엠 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다탄두 핵무기를 개발하라. 엠알아이브이, 엠알, 엠아이알브이를 만들어라. 엠아이알비, 다탄두. 그러니까 탄두 이 핵무기 하나에다가 탄, 이, 말하자면 핵폭탄을 여러 개 실어갖고 동시다발적으로 효과를, 폭력 효과를 늘리는, 에, 노, 이 강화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또 핵 잠수함, 이 전략 핵잠을 만들어라. 이게 지금 설계 단계에 들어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얼마 있으면 이제 완성이 되는데 여기에는 에스엘비엠, 즉 잠수함에서 발사했는 탄도미사일, 이거를 최대한도 열두 발까지 장착할 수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핵을, 핵으로, 어, 말하자면 이제 이 운항을 하기 때문에 한 석 달 정도는 잠수함에서 계속적으로, 어, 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그야말로 이 핵 무력의 최종 완성 단계가 이 핵 잠수함이에요. 그 정도로 공격력과 은밀성, 보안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통상적인 요격 수단으로 가지고서는 이게 포착 요격이 안 되는, 어, 이러한 면에서 엄청난 무력의 고도화, 핵 무력의 고도화가 이번 당 대회에서 결정됐다고 하는 엄청난 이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 전술 핵무기를 만들고, 어, 더 소형화 경량화시키고 더 발전시키고, 그리고 이 다탄두 핵무기를 만들고 핵잠함을 만들고, 이런 걸 보면 이제는 한반도에 있어서의 게임 체인저가 완성되는 그런 단계에 와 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금년이 지나면 이제 완전히 이런 것들이 에, 완성이 되고 그리고 실전 배치까지도 가능하다. 이런 이 worst 시나리오의 에, 시나리오를 그려가면서 문재인 정권이 우리 안보 정책을 에, 만들고 전략과 정책을 어, 이, 다듬고 그리고 이 미국과 그리고 일본과 이 공조체제를 강화해야 되는데 그럴 가능성은 전무하다는데 더 큰 위협이 있다. 아, 그래서요, 여러분들 참고적으로요, 전략 핵 잠수함까지 아이씨비엠까지 다 갖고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미국과 중국, 러시아밖에 없어요. 이걸 보면 이제 에, 북한은 세컨 스트라이크라고 하잖아요. 미국으로부터 퍼스트 스트라이크, 먼저 공격을 핵 공격을 받으면 바로 보복할 수 있는 능력이 세컨 스트라이크예요. 지금까지는 북한이 세컨 스트라이크를 갖고 있지 못했다는 것이 정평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금년 또는 늦어도 내년까지 완전히 완성이 되고 재배, 이, 이 실전 배치가 될 경우에는 이 북한은 이제 완전한 미국에 대한 이 세컨 스트라이크 능력까지도 갖춰서 사실상의 공포의 균형을 한반도에서 완벽하게 이룰 수 있다. 따라서 우리 문재인 정권은 최소한도 미국의 전술 핵무기 이 공유 어, 협정을 맺든가 아니면 우리 국내에 전술 핵무기를 갖다 놓든가 그리고 우리의 핵도 이 핵 추진 잠수함을 빨리 건립해야 된다. 물론 우리가 핵 추진 잠수함 마음대로 건립 못해요. 왜냐하면 예, 그러려면 우리가 이제 농축 우라늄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의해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엔피티 체제에 다 들어가 있고 미국이 쉽게 승인을 해주지 않습니다. 여기에 대미 외교력이, 외교 능력이 수준 있는 필요한 거예요. 근데 현재 문재인 정권의 이 고위 이 외교안보 라인 인사들, 청와대, 국정원, 통일부, 국방부, 외교부 전무하다. 단 한 명도 지금 제대로 미국을 아는 사람이 있어요? 전부 김정은이한테 고개 숙여서 무릎 조아리고서 살살 빌어갖고 정상회담 하는 선수들이나 앉아있지, 가짜 아, 이 평화론자들이나 앉아있지, 진짜 안보론자, 평화론자가 앉아있냐고요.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이제 북한의 핵 인질이 된 거 확실하게 됐다. 예, 다시 한번 확인이 됐다 이거예요. 이번 당 대회를 통해서 이러한 위중한 국면에 지금 우리 한국이 지금 빠져들고 있어요. 이 엄청난 이, 이 전략적 이 안보 환경의 급격한 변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과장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을 중간 여러분들 뭐 제 방송 들으신 분들은 알지만 저는 합리적이고 실용적으로 그나마나 국익 우선주의, 그 다음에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보를 최우선하는 방송입니다. 정략적 정파적 이해관계를 떠나서 오로지 국민의 생명, 대한민국의 안보, 이것을 지키는데 초점을 맞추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은 사실을 바탕으로 한 객관적 합리적 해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런 의미에서 제 본 방송 여러분들께서 꼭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실 것을 에, 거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이러다 보니까요, 조선일보 사설 오늘 이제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런 거가 다 말하자면 작년 내내 에, 그리고 재작년부터 계속 했던 것이 이천십팔 년부터 이 가짜 평화쇼다. 우리가 다 야권에서 그렇게 주장했더니 이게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김정은이가 직접 밝혔어요. 이천십칠 년도 십일월 화성 십오형 아이씨엠 발사 이후에도 핵 고도화 투쟁을 멈춤없이 줄기차게 영도했다. 이게 김정은이 본인이 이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는 뭡니까? 나는 너희들하고 앞에서는 대화했지만 뒤에서는 이, 다 내가 이 핵무기 고도화 작업 다 한 거야. 예, 다 이렇게 첨단 이 미사일, 그 다음에 핵탄두 이 그 초소형, 예, 경량화 작업 다 했어. 이걸 인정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김정은이의 속아 넘어갔다고 하는 것이 김정은이의 말로 확인이 된 거예요. 예. 그러면서 심지어 얼마나 무시무시한 얘기를 한 건 줄 아십니까? 강력한 국방력에 의거해서 조국 통일을 앞당기겠다. 이 얘기는 핵전도 불사하겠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예요. 이런 어마어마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문재인 정권은 뭐라고 그랬어요? 엊그제? 삼 년 전과 같은 따뜻한 봄날을 다시 갖다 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행을 똑바로 해라, 합의사항. 그러니까 통일부에서 뭐라고 했어요? 예, 알겠습니다. 철저히 이행하겠습니다. 이, 이 얘기를 했잖아요. 이런 문재인 정권의 이 핵 안보, 외교 안보 진용들 싹 다 물갈이 하고요. 이 실패된 대북 안보 정책을 차, 이 추진하는 사람들 역사의 죄인이 될 날이 이제는 남, 얼마 남지 않았다. 예. 예, 그러면서, 어, 미, 예, 김정은이가 직접 최대의 주적 미국으로 딱, 예, 지정을 해놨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예, 핵 추진 잠수함 만들죠. 아이씨비엠, 엠알아이 만들죠. 에스엘비엠 최첨단, 어, 이, 이, 이 에스엘비엠 또 첨단화시키죠. 그 다음에 극초음속 미사일 만들죠. 이런 걸로 보면 이제 비핵화 협상은 단 한마디 말도 안 했어요. 이 핵, 이 문제, 핵무기 문제만 서른여섯 번을 얘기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번에? 이걸 보면은 이제 비핵화 협상은 완전히 물 건너갔고 완전히 김정은이한테 사기당했는데 아직도 사기당한 걸 모르고 최선을 다한다는 얘기예요. 오늘 이제 조금 있으면 김정, 어, 이 문재인 대통령 신년사 나올 거예요. 한번 이따 뭐라고 나오는지 볼, 볼 거자, 한번 보시자고요. 아마도 오늘 아침에 이렇게, 에, 조금 전에 김정은이가 조선중앙통신도 방송을 했기 때문에 아마 신년사 또 몇 번 뜯어 고쳤다는 뉴스가 또 나올 겁니다. 안 뜯어 고쳤으면 정말 이거는 대한민국 대통령 최고 통수권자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비핵화 협상만 물이 건너간 것이 아니고 중요한 것은 비핵화 협상을 하는 것은 핵 군축 협상을 하는 것이 다 끌고 가기 위한 전초전이다. 이렇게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번 김정은의 이 말을 보면 이제 핵 군축 협상도 물 건너갔고요. 완전한 핵 보유국으로서 끝까지 가겠다고 하는 김정은이의 계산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전략의 종점을, 에, 에, 종지부를 찍게 하기 위해서는 김정은이 제거 작업밖에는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단기적으로 김정은이 제거 작업, 군 참수작전에서 시작해서부터 정보기관의 regime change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전략 구사가 그 어느 때보다도 굉장히 필요한 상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선일보 사설을 보면 김정은은 핵을 포기할 수도 없고 포기할 리도 없다. 상식에 가까운 문제다. 문정권도 이를 모를 리 없다고 본다. 북핵 폐기를 안개 속에 집어넣고 비핵화가 되고 있다고 국민을 속이며 남북 쇼를 계속하려 한 것인가. 남북 연락사무소를 폭파해도 우리 국민을 쏴 죽이고 또 불살라도 오로지 남북 대화와 대북 지원에 목을 맸다. 북이 대북 전단을 중단하라고 하자 국제사회 반대에도 금지법을 만들었다. 이제는 북한 인권법 폐지까지 언급하고 있다. 그 결과로 돌아온 것은 북의 핵 잠수함 극초음속 핵 미사일이다. 아, 진짜 문재인 정권 이거 반드시 바꿔야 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그 다음에는 또 중요한 또 바꿔야 할 문재인 정권을 심판해야 할 이유. 여러분들 김학의 사건 뭐 다 아시잖아요. 예, 강원도 원주에서 성, 어, 접대 별장에서. 근데 이게 전부 다 가짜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 무죄 무혐의로 풀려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김학의. 다시 구속돼 있어요. 왜 그러느냐? 그 원초는 바로 이천십팔 년도 삼월 십팔 일 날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에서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 문재인 대통령이 검찰과 경찰은 명을 걸고 수사를 똑바로 좀 해. 딱 이렇게 되니까 사실상 이제 별큰 수사를 통해서 검찰이 에, 구속 수사를 했고 그 결과 아, 이 법정 구속이 돼가지고 지금 에, 구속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조선일보 에, 단독 보도에 따르면 공익 제보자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에, 권익위원회에 공익 제보를 했는데 공익 제보 내용의 골자를 보면요, 전부 가짜예요. 그러니까 김학의 전 차관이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삼 일 날, 이십이 일 날, 이십삼 일 날 방콕 태국으로 가려고 어, 출국하려다가 전격적으로 출국 금지를 당했어요. 그래서 이 비행기가 얼마나 이, 이 공공칠 작전 같으냐면 삼월 이십삼 일 날 영 시 이십 분 비행기예요. 그런데 삼월 이십삼 일 날 영 시 팔 분에 예, 갑자기 예, 출입국관리소 직원들이 나타나고 출금을 금지시켰어요. 불과 십이 분 전에. 이게 얼마나 이게 귀신 같은 이 작전입니까? 그러면 이 예, 출국 금지하려면 입으로만 예, 출국 금지할 수 없잖아요. 문서를 갖다 줘야 되잖아요. 더군다나 김학의가 검사 출신 아니에요? 그러니까 출국 금지, 에, 요, 에, 출국 금지 요청서 요거를 갖고 왔는데 그 출국 금지 요청서 이 문서가 전부 가짜예요. 거기에 가짜 공문서 번호가 들어갔어요. 이천십삼 년도 형제, 이천십삼 년 형제 육오팔팔구호라고 하는 가짜 문서가 들어가 있어요. 중앙지검 사건 번호가. 이것은 이미 무혐의 처리된 바 있는 이 문서예요. 이거를 제시했어요. 이거를 뭐 현장에서 김학의 아니라 할아버지라도 누가 이거 가짜 문서인지 알겠습니까? 더군다나 이 검찰에서 바, 발행한 문서가 가짜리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도대체 누가 있겠어요?
그래서 출금, 긴급 출금 금지 요청서를 어, 딱 들이밀면서 어, 이제 출금을 시켰고, 그 다음에 이 출금을 시켜나면 법무부에 바로 이제 출입국 금지 승인 요청서를 또 보내야 돼요. 근데 이 승인 요청서도 또 가짜예요. 승인 요청서에다가는 동부지검의 이 문서 번호를 가짜로 만들어 가지고 또 올려놨어요. 그게 이천십구 년 내사 일 호라고 하는 가짜 번호를 또 올려놨어요. 근데 이렇게 가짜 문서를 만든 사람은 누구냐면 당시에 대검의 이 진상조사단 소속으로 있었던 김학의 사건 진상조사단 소속이었던 이규원 검사가 이 문서를 전부 다 만들었어요. 예. 그리고 이 과거사, 이 법무부의 과거사가 재조사 대상으로 김학의 사건을 또 지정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검의 진상조사단이 꾸려져 있었는데 이규원 검사는 그런데 말이죠. 또 문제는 뭐냐? 수사권도 없어요. 이런 사람이 가짜 문서를 만들어 가지고 이, 이 예, 김학의를 출금시키고 어, 이 별건 수사를 통해서 구속해서 지금 영창에 가 있는 거예요. 그 발단이 이천십구 년도 삼월 십팔 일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예요. 이것은 마치 뭐와 같습니까? 월성 원전 사건과 똑같아요. 그거 언제 월성 원전 폐쇄시키나? 모르니까 바로 그 다음날 지시해가지고 쪼르륵 해가지고 아주 초고속으로 해서 어, 중단시켰지 않습니까? 똑같은 붕어빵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예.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래가지고 어, 출국 금지가 돼서 바로 이제 에, 에, 구속 수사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공익 제보된 문서에 보면 열 명의 이름이, 조사해야 할 열 명의 이름이 예, 거기에 적혀 있는데요. 그 열 명 중에 맨 위에 누가 이름이 올라가 있느냐? 박상기가 올라가 있다고 그래요. 박상기. 왜냐하면 그때 법무장관 했잖아요. 예. 그래서 열 명 내용이 이제 조금 있으면 다 언론에 나올 것 같아요. 그때 나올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이때 그러면 대검에서 수사 지휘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현재 동부지검장이었던 어, 지금의 서울중앙지검장인 이성윤이가 당시에 대검에서 수사 지휘를 할 때예요. 어, 반, 반부패 강력부장이에요. 그러니까 이성윤이가 누구예요? 경희대 법대. 경희대 법대 누굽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직계 후배예요. 지금 윤석열이 쫓겨나면 맨 먼저 일 호라고 아니에요? 그동안에? 근데 요즘 사건이 상황이 달라졌기 때문에 바뀌었을 가능성도 물론 있죠, 이제는. 이제 이성윤이를 검찰총장 시킨다 그러면은 이 정권 붕괴예요. 이성윤이 검찰총장 자리 날아갔어요. 그러나 그때까지도 살아있어요. 이천십구 년도까지. 그래서 이성윤이가 말하자면 청와대 특명받은 거나 마찬가지 않습니까? 이것을 일사불란하게 처리해가지고 한 것이고, 그리고 또, 어, 또 하나 이제 문제 있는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김용민이에요. 김용민, 에, 현재 국회의원인데, 이, 이때 에, 법무부에 어, 이 과거사 진상조사의 우연으로 들어가 있었고, 그래서 이 사건은 누가 또 주무를 했냐면 이용구 지금 현 법무차관이잖아요. 그때 법무실장이었어요. 이용구가 김용민이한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 김학의 출금시켜가지고 어, 조사해야 되겠다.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성윤, 김용민, 이용구, 박상기 열 명 중에 네 명은 틀림없이 들어가 있을 것 같고, 맨 위 정점에 문재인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누구의 보고를 받고 그야말로 이 김학의, 이 검경의 명운을 걸고 수사라고 지시했는지 요것까지 다 파헤쳐야 된다. 그래서 이것들이 다 파헤치면은 예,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농단 사건 이상의 탄핵 and 그 다음에 갈 데가 딱 한 군데밖에 없잖아요. 여기까지도 다 연결될 수 있는 엄청난 법치 파괴 현상이 벌어졌다. 그러면 검찰에서 이렇게 가짜 문서를 만드는 거, 이거 청와대에서 알았느냐? 그 당시 민정수석이 누구예요? 이천십구 년도 어, 삼월달. 이때 조국 아니었나요? 조국. 맞지 않습니까? 예, 왜냐하면 이천십구 년도 가을에 구월, 구월에 임명이 돼서 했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이 조국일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 조국이 그러면 알았느냐 몰랐느냐 요것까지도 이제 파헤쳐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이 대통령의 직접적인 개입 여부 어, 이런 걸 다 알아야 되겠고, 어, 이번 그 이 김학의 사건은 그래서 앞으로 파장이 굉장히 더 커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저의 에, 판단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 조선일보 사설에도요, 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이, 이 마지막 이 결론이 에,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이 공직자들로 하여금 불법 행위를 저지르도록 몰아세운 건 이뿐이 아니다. 월성 일 호기 원전은 언제 폐로하느냐는 대통령 한마디에 막무가내 조작이 벌어졌다. 산업부 장관은 이 년 반, 이 년 반 더 가동하라는 보고를 받고 부하에게 죽을래라고 압박했다. 담당 공무원들은 일요일 한밤중 사무실에 들어가 증거문서 오백삼십 건을 삭제했다. 울산시장 선거 때도 문 대통령이 삼십 년 친구의 당선을 소원이라고 한 뒤에 대통령 비서실 일곱 개 조직이 후보자 배수, 경찰 하명수사, 공약협조 등 선거범죄에 조직적으로 개입했다. 전직 대통령이 내린 지시 때문에 전직 대통령 자신과 측근 참모들은 감옥에 있다. 문 대통령의 말값은 언제 어떻게 치르게 될 것인가. 아, 심각한 상황이죠. 자, 그 다음에는요, 어, 추미애, 에, 이거, 추미애도 이거 어, 제대로 어, 목숨 건지겠어요. 예. 추미애가 뭘 없앴어요? 최, 어, 부임하자마자 맨 먼저 없앤 게 뭐예요? 남부지검에 있는 증권범죄 합동수사단을 없앴어요. 그러면서 없앴어도 관련 수사에 문제가 없다, 이렇게 딱 단정적으로 말했어요. 그런데 이 중앙일보의 단독 보도를 보면 이 엄청난 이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사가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어, 수사가 진도가 전혀 안 나고 있다. 그래서 그러면은 왜 이 증권범죄수사단을 없앴겠느냐? 라임 사건, 그 다음에 옵티머스 사건과 같은 펀드 사건을 어영, 어, 유야무야 대충 처리하게 하기 위해서 없앤 것이 아니냐라는 합리적 의혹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중앙일보의 단독 보도 내용을 보면 이 금융위원회로부터 수사 의뢰를 받은 자본시장법 위반 사건 접수 처리 현황을 보면 이천십육 년도에 팔십일 건을 접수해서 칠십칠 건을 처리했는데 나머지 사건은 수사 중이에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팔십일 건을 접수해서 모두 마무리했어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칠십육 건을 접수해서 육십삼 건을 처리했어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오십육 건을 접수해서 삼십삼 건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런데 추미애가 장관이 된 이후에 이천이십 년도에는 오십팔 건을 접수했는데 여덟 번 여덟 건밖에 접수를 처리를 못했어요. 이유는 뭐냐? 첫째, 전문성이 부족해요. 둘째, 인력이 부족해요. 이러니까 처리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연간 처리 건수 중 기소 비율을 보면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는 칠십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다가 작년에는 삼십 점 삼십칠 점 오 퍼센트로 절반으로 뚝 떨어졌다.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 결국 누가 손해보느냐? 개미 투자자들만 손해보는 거예요. 이 증권 범죄는 아주 지능화되어 있고 전문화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은 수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여의도 저승사자로 불릴 정도로 명성을 떨친 것이 이 합수단이에요. 근데 이 합수단이 그렇게 큰 역할을 해갖고 지난해 초까지도 천여 명가량의 범죄자를 재판에 넘겼어요. 그래서 금감원, 예금보험공사, 이 검찰, 이 협업, 협업을 잘하는 바람에 수사의 전문성도 높이고 속도도 높일 수 있었는데 추미애가 이것을 없애버렸어요. 예. 그래서 이제는 증권 범죄꾼들만 살판이 났다는 분위기, 예, 이런 여론이 지금 증권가에 회자되고 있다. 그래서 이 사이버 특히 불법 금융 사건이 앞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참 큰일 났다는 얘기를 하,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